여름 데일리룩 고민, 이제 끝. 피핀이 제안하는 브이넥, 원피스, 반팔, 팬츠 조합을 만나보세요. 시원하고 스타일리시한 여름 코디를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피핀 여성용 브이넥 스트링 반팔 맨투맨으로 스타일리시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이만 구천 원에 만나보는 멋진 골프 일상룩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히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피핀 여성용 플레어 원피스. 아름다운 패턴과 차이나넥 디자인으로 우아함을 더했어요. 지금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원가 이만 육천삼백 원에서 이만 삼천육백칠십 원으로. 삼 위입니다. 피핀의 자체 제작 차이나넥 플레어 원피스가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려요. 세련된 패턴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사랑받는 이 원피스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이 위입니다. 피핀 시원 에어 지지미 스트라이프 텐셀 팬츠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시원하고 편안한 텐셀 소재에 매력적인 스트라이프 디자인으로 스타일까지 살려줍니다. 특별가 이만 오천구백 원의 득템 기회. 일 위입니다. 피핀 여성용 오버핏 레터링 반팔 티셔츠. 지금 바로 육십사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편안한 오버핏에 멋스러운 레터링 디자인까지 더해져 스타일리시함을 완성합니다.